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강원도의 시골 생활 항상 뭐 어디 가도 다 그렇습니다만은, 자, 어제부터 밤새 내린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제가 있는 이곳에 지금 그 눈을 좀 쳐올까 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자, 이 눈을 좀 쓸고, 쓸면은 또 밀어내야 되니까, 자, 대충 쓸고는 밀어내겠습니다. 아, 손 시려. 시청자 여러분, 여기 지금 기온이 영하 17도까지 지금 내려가 있는데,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. 이렇게 그 산에 있는 것이, 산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. 아니고, 지금 제가 있는 이곳, 이 마당을 쓸어야 되는데, 마당이 여기에 광장이 넓어서 최소한도 차가 10대 이상은 들어오는 그런 마당이 자, 되겠습니다만은, 눈이 너무 많이 왔습니다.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 눈을, 자, 어떻게 이걸 다 치워야 되는지, 지금 그 눈을 치워도 치워도 걱정이 되고, 아우, 굉장히 날이 차서, 아우, 좀, 영상 여기서 마치고 좀, 들어갔다 들어가서 좀 이 손을 좀 녹이고 몸을 녹이고 그렇게 나와서 다시 눈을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또 지금까지 짧은 시간 이렇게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이 백두대간 함백산 백운봉, 정말 굉장히 춥습니다. 너무너무 춥습니다. 지금 추운 관계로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여기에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예.